환율이 천오백 원을 위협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통장에 있는 일억 원, 환율이 천오백 원 찍으면 실질 가치가 칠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삼천만 원이 그냥 증발하는 거예요. 근데 더 무서운 소식이 있어요. 아이엠에프가 한국한테 경고를 날렸습니다. 한국은 환율 충격에 취약하다. 그리고 국민연금이 긴급회의를 소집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이후 오 년 만에 일월에 기금위가 열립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세 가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첫째, 왜 환율이 안 잡히는지. 둘째, IMF 경고가 왜 무서운 건지. 셋째, 여러분 돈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현재 환율 상황은 어떨까요? 자, 숫자부터 볼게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대예요. 천오백 원까지 딱 서른 원 남았습니다. 문제는 뭐냐면요. 정부가 온갖 방법을 다 써도 환율이 안 잡혀요. 구두 개입했어요. 안 먹혀요. 직접 개입했어요. 잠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요. 심지어 미국 재무부 장관까지 나서서 원화 약세가 한국 경제 펀더멘탈하고 안 맞는다고 했어요. 이례적인 발언이에요. 미국이 특정 국가 통화에 대해 언급하는 건 굉장히 드문 일이거든요. 그런데도 환율은 다시 천사백칠십 원대로 복귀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근데 도대체 왜 환율이 안 잡히나 이유가 있어요. 바로 서학개미 때문입니다. 서학개미가 뭐냐고요? 미국 주식 사는 개인 투자자들이에요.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미국 주식 순매수가 삼백이십육억 달러였어요. 전년 대비 세 배 증가한 금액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만 벌써 이십삼억 육천칠백사십만 달러를 순매수했어요. 이천십일 년 통계 이후 역대 최대 규모예요. 여기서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집니다. 정부가 열심히 달러 팔아서 환율을 천사백사십 원까지 낮춰놨어요. 그랬더니 개인 투자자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오, 달러 세일이다. 싸졌으니까 미국 주식 더 사야지. 쉽게 비유해 볼게요. 마트에서 세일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더 몰리잖아요. 정부가 환율 낮추면 개인들은 오히려 달러를 더 사는 거예요. 정부 입장에서는 열심히 불 끄는데 뒤에서 누가 기름을 붓고 있는 상황이에요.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아이엠에프가 경고했죠. 자, 여기서 진짜 무서운 얘기가 나옵니다. 아이엠에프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보고서를 냈어요. 글로벌 금융안정 보고서라는 건데요. 한국의 달러 자산이 외환시장 월간 거래량의 이십오 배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쉽게 비유해드릴게요. 백 명이 사는 아파트가 있어요. 근데 비상구는 네 명만 빠져나갈 수 있어요. 평소에는 문제가 없죠. 근데 불이 나면요, 대혼란이 발생합니다. 한국 경제가 딱 이 상황이에요. 우리가 해외에 투자한 돈은 엄청나게 많아요. 개인 투자자들의 해외 주식 보관액만 천억 달러가 넘어요. 국민연금이랑 보험사가 투자하고 있는 해외 자산도 막대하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돈들이 대부분 환헤지를 안 하고 있어요. 환헤지가 뭐냐고요? 환율 변동에 대비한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험 안 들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환율이 급등하면요, 모두가 동시에 비상구로 몰려드는 겁니다.
좁은 출구에 사람들이 몰려들면 어떻게 돼요? 환율이 더 치솟을 수밖에 없어요. 아이엠에프가 이걸 뭐라고 표현했냐면요, 부자의 역설이라고 했어요. 자산은 엄청 많은데 관리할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거죠. 근데 국민연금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국민연금이 움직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 일 긴급 기금운용위원회를 열어요. 일월에 기금위가 열리는 건 이천이십일 년 이후 오 년 만이에요. 왜 갑자기 열었을까요? 환율 급등 때문이에요. 여기서 논의될 게 전략적 환헤지입니다. 전략적 환헤지가 뭐냐면요, 국민연금이 보유한 달러 자산을 일정 비율 팔아서 환율을 낮추는 거예요. 달러를 시장에 풀면 달러 공급이 늘어나니까 환율이 내려가겠죠. 골드만삭스는 국민연금의 환헤지 규모가 오백억 달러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전망했어요. 우리 돈으로 약 칠십오조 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논란이 있어요. 국민연금은 여러분의 노후 자금이잖아요. 이거를 환율 방어에 동원해도 되느냐는 거죠. 어떤 전문가들은 기금 운영의 독립성을 해친다고 비판하고 있어요. 국민연금이 정부의 것이 정책 수단으로 쓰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모두에게 미치는 영향은 뭐가 있을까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 할게요. 환율이 계속 높으면 여러분 삶이 어떻게 될까요? 첫째, 물가가 오릅니다. 우리나라는 수입에 의존하는 나라예요. 석유, 가스, 밀, 옥수수 다 수입해요. 환율이 오르면 수입 가격이 오르죠. 수입 가격이 오르면 물건 가격이 올라요. 서울대 경제학과 교수 분석에 따르면요, 환율 상승이 물가에 영향을 미치는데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걸려요. 그러니까 지금 환율 급등 영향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물가로 터진다는 얘기예요. 둘째, 금리 인하가 어려워져요. 물가가 오르면 한국은행이 금리를 못 내려요. 금리가 안 내려가면 대출이자 부담이 계속 커지죠. 집 가진 분들 원리금 상환 계속 힘드실 거예요. 셋째, 해외여행이나 유학 비용이 폭등해요. 미국 유학 일 년에 칠천만 원 들던 게 팔천사백만 원 드는 거예요. 천사백만 원 더 내야 해요. 우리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얘기해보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실전 전략 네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환율 천오백 원을 주시하세요. 천오백 원 돌파하면 수입 물가 폭등에 대비해야 해요. 사재기를 하라는 말은 아니고요. 생필품 적정 재고를 확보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달러 자산 분산 투자하세요. 자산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달러로 가지고 계시는 게 안전해요. 너무 달러만 갖고 있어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달러 이티에프나 외화 예금 활용하시면 됩니다. 셋째, 변동금리 대출 있으시면 점검하세요. 물가 오르면 금리 인하가 늦어져요. 감당 가능한 수준인지 확인해 보세요. 넷째, 해외여행이나 유학 계획 있으시면 재검토하세요. 환율 천오백오십 원 넘어가면 비용이 감당 안 될 수 있어요. 그럼 정리해 볼게요. 지금 환율 상황 심각합니다.
정부가 온갖 방법을 써도 환율이 안 잡혀요. 서학개미들이 달러 세일이라고 더 사고 있거든요. 아이엠에프는 한국이 환율 충격에 취약하다고 경고했어요. 백 명 사는 아파트에 비상구가 네 명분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국민연금까지 긴급 회의 열고 환헤지 논의합니다. 여러분 노후 자금이 환율 방어에 동원될 수 있어요. 물가는 하반기부터 오를 거예요. 금리 인하도 어려워질 거고요. 준비하셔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때도 준비한 사람은 살아남았어요. 아니, 오히려 부자가 됐어요. 준비 안 한 사람들은 다 잃었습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환율 체크하시고요. 자산 분산하시고요. 대출 점검하세요. 오늘 당장 하세요. 내일 하면 모레 하고, 모레 하면 안 해요. 그러다가 환율 천오백 원 넘으면 그때는 늦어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